There are children. 자, 여기까지 끊을게요. There are 보니까 who don't want to learn to read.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예. 여기서 요 주격, 예, 여기까지 동사, 여기까지 요, 요 동사 who가 여기까지 동사 보니까 얘가 동사 역할을 하니까 예, 요, 예, learn to read, 오, 육십, don't want to learn. 왜냐면 여기까지 동사하면 되겠습니다. 요걸 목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해석을 할 때, 원래 얘는 되게 동사죠. 얘가 목적어고, 얘는 또 얘의 목적어고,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우리가 동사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얘가 동사로 해서 이거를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Do you know why? 자, why는 여기서 명사로 씁니다. 왜? 이렇게. It's partly because they think their parents will stop reading bedtime story to their to them if they can read. 앞에 이유를 뭐 이유 아니? 그것은 이유를 말하겠죠. It's partly because. It's because란 말입니다. It's because. 여기서 it 대신에 that'도 쓰죠. That's because. That's because. This is because. 이렇게도 쓰죠. It's, that's, this is 다 씁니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그것은 그것은 이런다. 그것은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상대개념은 that's why, this is why 이런 거 있죠. That's why, that's why. 그다음 주어 동사. 그것은 주어가 동사. 자, 그래서 that's why는 그래서죠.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Because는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it's partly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은 이렇게 하나의 해석할 때는 하나의 덩어리를 꺼내보세요. 그것은 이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그것은 이기 때문에 그 part 그것은 다는 그렇지 않죠. 부분적으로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이 말이에요. 네. 물론 예, 구수상 예수 주어고 동사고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보어겠죠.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형식 따지면 이게 주어, 동사, 요소 여기까지가 예, 보어입니다. 보어인데 이건 문법상 문법상 분석이고요. 이렇게 해석하면 우리가 해석할 때는 뭡니까? It's partly because 여기까지 뭐냐? 그것은 자, 그것은 왜냐하면 이렇게 그것은 왜냐하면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설명 분명히 해주세요. 선생님들한테. 주어고 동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보어인데 근데 it's because, that's because, this is because는 해석할 때 여기까지 끊고 이렇게 이렇게 그것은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예, 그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구조는 그렇다는 거죠. 구조는 얘가 주어고 동사고 이하가 보어라는 거죠.
어쨌든 이 문장은 because 이하절이 해석이 중요한 거죠. They think 여기에 that이 생략된 거죠. 예, 주어 동사 또 여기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동사입니다. Stop reading. 네, 동사 목적어인데 목적어인데 아니면 reading 동명사니까 동명사는 여기까지가 뒤에까지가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한 덩어리입니다. 예. Read 그 다음에 read라는 동사가 read A, B는 A에게 B를 읽어주다 사형식인데 이게 삼형식으로 쓰였어요. Bedtime 직접 목적 앞에 오고 그들에게를 뒤로 갖다 놔서 이렇게 to가 온 거예요. Reading bedtime stories to them. 와, 자, 그러면, 음, 예, stop 뒤에는 동명사가 오면은 하는 것을 멈추다. 우리가 배웠죠? stop 뒤에 ing가 오면은 ing 하는 것을 멈추다. to 부정사가 오면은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 이렇게 해석하자고 했죠. 음, 어디 갔나? It's partly because they think their parents will stop reading bedtime stories to them. 음. 됐죠? 그 다음에 if they can read, 이거 부사절이 뒤에 왔습니다. 만약에 주어가 동사한다면. Usually 예, 부사로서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고 나왔습니다. Children 주어, 동사, 목적어. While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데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를 ing를 처리한 분사구문이, 분사구문입니다. While listening to bedtime story. 여기까지 끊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예, 분사구문화된 접속사입니다. The old children become independent. 요거 이형식 동사니까 같이 끊자 그랬죠. 여기까지. At an early age. 예. 수식어구. Probably 부사로서 컴마 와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동사를 수식합니다. They are afraid that. 자, be afraid that 뭘 두려워하다죠. 그들은 that절을 두려워합니다. Be afraid 이걸 동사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뭘 두려워하다니까 that절을 두려워하더라. 네, 목적어로 보면서. This special attention 얘가 주어죠. Will disappear 자동사입니다. 사라질 것이다. 조건입니다. 만약에 주어가 동사한다면 여기까지. So 주어 need to be told. 자, 여기까지 동사구입니다. 자, need to는 뭡니까? have to하고 똑같은 거죠. to 부정사인데 to tell이 아니고 to be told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예, 수동태 부정사죠. 그러니까 부정사인데 수동태 부정사입니다. Be told는 듣다니까 듣는 것이죠. 그러니까 need니까 해야 한다니까 들어야 한다겠죠. 이렇게 여기까지가 예, 동사구로 보면 됩니다. 이거 명사절 접속사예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명사절 접속사는 거죠. Their parents will continue to read. 여기 보면 주어가 continue to read 여기까지 동사구죠. Bedtime stories even even은 부사로서 이 접속사. 이게 부사니까 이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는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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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조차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주어가 동사 할 때조차도 이렇게 하면 되죠. 주어 learn to read by themselves. By oneself는 혼자서 이런 말이죠. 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문장이 구조 좀 복잡해요. 다 됐나요? 그러면 사, 오, 육, 칠, 팔 다 된 것 같다, 그죠? 예. 보고 예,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하는 것도 읽어보고 예, 같이 질문 좀 할 거 찾아가지고 오세요.